왜 집에 너 혼자야? 뭐? 뭐, 응, 가기 싫어. 집에 가면 아빠가 못 살게 굴어. 사실 나 가출했어. 안 아파. 아무는 거니까. 내가 그렇게 좋아? 그래? 평생 다른 여자 안 볼 거야? 평생 나만 봐주면 사, 사귀는 것도 좋은데. 일단 죽기 전에 네 소원 들어주는 거니까. 정말이지? 어, 나 말이지. 버림받는 게 진짜로 무서워. 정말로 다른 여자 안 볼 거지? 그렇구나. 다들 그렇게 말하긴 했지. 잘은 못 믿겠지만 네 옷이라도 빌려줘. 사이즈 너무 커. 살짝 냄새나. 어, 응. 어. 그리고 한 달 정도 사귀고 아니다 싶으면 헤어질 거야. 세상이 싫은 건 똑같으니까. 그때는 나 찾지 마. 이 세상이랑 이별할 거야.
고마워. 그래도 나 아르바이트 하니까 걱정하지 마. 거기서 식대 주니까. 응. 가출하기 전에도 했었는데 며칠 전에는 선생님 집에서 잤었어. 그리고 함부로 스킨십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 좋은 의도여도 깜짝 놀라서. 미안해. 전 남자친구가 억지로 스킨십해서 트라우마야. 많이 무서워. 그러니까 그런 건 난 무섭고 또 두려웠거든. 그래서 미안해. 아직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너무 무섭고 그러니까 너무 무서웠고 도망쳤어. 미안해. 내가 지금 진짜인지 거짓인지 말을 잘 못하겠어. 그냥 못 들은 척 해줘. 원래 느닷없이 만지면 사람은 놀라니까 급한 상황이 아니면 적어도 이름이라도 불러줘. 밥은 대충 해도 좋으니까. 좋아하는 것도 싫어하는 것도 없어. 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우니까 네가 대충 해도 난 먹을게.